권성동 체포동의안을 상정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강릉 출신의 권성동 국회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백 일을 회복과 정상화의 시간으로 규정하였으나 실상은 보복과 독재화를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취임 백 일을 맞이한 대통령이 국민을 위한 정치가 아니라 정적을 희생물로 삼는 것에 몰두하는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특검이 저에 대해 제기한 주장은 모두 거짓입니다. 공여자가 일억 원을 전달했다는 그날은 제가 공여자와 처음으로 독대한 자리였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누가 처음으로 독대한 자리에서 불법적인 정치자금을 주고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검사를 이십 년 했고 정치는 십육 년 했습니다. 문제가 될 수 있는 돈을 받을 만큼 어리석지 않습니다. 지금 특검이 손에 쥔 것은 공여자의 허위 진술뿐입니다. 그래서 특검은 인민재판을 위한 여론전에 나섰던 것입니다. 피의 사실을 위법적으로 공표하고 가짜뉴스를 무차별적으로 확산시켜 망신주기와 낙인찍기에 매진했습니다. 저는 열세 시간 동안 조사를 받았습니다. 진실을 밝히기 위해 대질신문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특검은 이를 거부하고 조서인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미 유죄로 결론을 내려놓았기 때문입니다. 전형적인 정치공작이자 정치수사입니다. 저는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도 지금과 똑같은 고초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구속영장 기각에 이어 일, 이, 삼 심 대법원까지 모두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모래성처럼 부실한 특검의 수사는 다시 한번 진실의 파도 앞에서 휩쓸려 갈 것입니다. 하지만 왜 민주당 정권의 수사기관들은 불법적이고 허술한 수사를 반복하는지 지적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답은 명확합니다. 그것이 바로 민주당에서 출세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검찰 특수단장은 구속영장 기각과 대법원 무죄 판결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공천을 받아 지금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권력에 고개 숙이고 법의 잣대를 왜곡할수록 민주당에서 출세합니다.
이재명 정부의 삼 대 특검의 이름은 다르지만 민주당 주최 정적 사냥대회 참가자라는 점에서는 똑같습니다. 민주당은 수사 기소 분리를 부르짖으며 검찰을 해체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특검에게는 수사권과 기소권을 모두 쥐어주고 그것도 모자라 더 강한 특검법 개정을 추진합니다. 특검법 개정에 대한 여야 합의도 하루 만에 번복했습니다. 민주당의 모순된 행보는 특검이 자신들의 지휘를 받는 정치적 흉기에 불과하다는 자백입니다. 오늘날 민주당은 죄악의 크기만큼 권력이 커지는 집단입니다. 대통령과 국무총리, 당대표까지 모두 전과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변호인들은 고위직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저는 과거에도 불체포 특권을 헌정사 처음으로 포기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불체포 특권을 포기한다고 밝혔습니다. 당당하고 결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리 억울하더라도 민주당에 무죄를 호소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단 하나 민주당에 부탁한다면 정치보복은 저 하나로 끝내주십시오. 사랑하는 국민의 의원 여러분, 오늘 저는 백육 명의 동지들에게 호소하고자 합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저에 대한 체포동의안에 찬성해 주십시오. 우리는 국민 앞에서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는 민주당과 달라야 합니다. 선거 때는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고 공약해놓고 선거가 끝나자마자 불체포 특권 뒤로 숨어버린 이재명의 민주당과는 달라야 합니다. 국민의힘의 체포동의안 찬성표는 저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국민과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동료 권성동이 아니라 우리 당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안건을 국회법 제백십이 조 제오 항에 따라 무기명 투표 방식으로 표결하겠습니다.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권성, 국회의원 권성동 체포동의안은 총 투표수 백칠십칠 표 중 가 백칠십삼 표, 부 일 표, 기권 일 표, 무효 이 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